IQ 하나로 당신을 판단하지 마세요. 행복한 브레인. 혹시 넌 공부를 못하니까 똑똑하지 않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하지만 한 가지 질문만 드릴게요. 지능이란 정말 하나뿐일까요? 하버드대 심리학자 하워드 가드너는 말합니다. 지능은 단 하나가 아닙니다. 무려 8가지 이상이 존재하죠. 첫째, 언어지능, 말을 잘하거나 글을 잘 쓰는 능력. 둘째, 논리·수학지능, 숫자나 문제 푸는데 강한 뇌. 셋째, 공간지능, 상상력과 시각화에 강한 감각. 넷째, 신체운동지능, 몸으로 생각하고 표현하는 능력. 다섯째, 음악지능, 리듬과 음에 민감한 귀. 여섯째, 대인관계지능, 사람의 마음을 잘 읽는 감성. 일곱째, 자기이해지능, 내면을 깊이 성찰하는 통찰. 여덟째, 자연지능, 자연과 교감하며 배움을 얻는 능력. 사실 이 외에도 삶의 의미를 묻는 실존지능도 있답니다. 누구나 모든 지능이 같을 수는 없어요. 어떤 아이는 글을 잘 쓰고 어떤 아이는 리듬을 타죠. 지능은 다양하고 교육은 그 다양성을 존중해야 해요. 그리고 우리 뇌는 나이에 상관없이 계속 확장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IQ 하나로 자신을 판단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놀라운 지능의 조합을 갖고 있으니까요. 8가지 지능, 나의 강점은 무엇일까? 다중지능 루틴을 찾고 싶다면 지금 댓글로 나의 지능이라고 남겨주세요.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